사망 권세를 이기신 생명의 주님이라고 하는 큐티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모님 또 권사님, 집사님들 어떻게 새벽 예배 오셨어요? 차 갖고 오셨어요? 한 분은 차 갖고 오시고 차 갖고 오시고 걸어오시고 같이 오시고 카풀을 해서 대단하신 분들, 할렐루야. 그 와중에도 어떻게 카풀을 하셨어요? 할렐루야. 걸어오신 짧은 거리지만 깜짝 놀랐습니다. 새벽에 문을 열었더니 <laughs> 어제 밤만 해도 거의 녹는 것 같더니만 엄청 많이 왔나 봐요. 아마 이번 겨울에 제일 많이 온 것 같은데 하여튼 조심히 내려가시고, 내려가실 때는 꼭 그 디딤석 까만 거 밟지 않도록, 너무 미끄러워. 그러니까 자갈 밟고 <laughs> 내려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새벽의 장면이잖아요. 나누고자 하는 것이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어제 말씀드렸어요. 예수님의 12 제자, 사도라고 부름받았던 사람들은 골고다 언덕까지 가지 못했다고 보는 게, 갔더라도 아주 멀리서, 그렇죠? 자신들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제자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누군가가 알지 못하도록. 그래서 가룟 유다는 아예 배신해 버렸었고, 베드로도 부인하고 제자들도 솔직히 다 도망갔잖아요. 마가 요한 같은 경우는 배 혼입을 뒤집어 쓰고 예수님 쫓아가다가 그것도 버려버리고 도망갔던 그러한 모습들 우리가 기억해 봅니다. 그런데 정말 정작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갔던 사람들은 당연히 예수님의 가족뿐만 아니라 멀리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했던 여인들은 골고다 언덕까지 예수님을 쫓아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공생애 3년 사역을 하실 때 솔직히 그렇게 많이 등장하지도 않았던 아리마대 요셉 같은 사람은 처음 등장하는 것 같은, 그리고 니고데모는 요한복음 3장에서 영생에 대한, 거듭남에 대한 이야기로 영적인 이야기를 나눈 것이 전부 다인데, 그들이 빌라도에게 가서 당당하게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 그러고 새 무덤에 예수님을 장사하기까지 하는 자신들의 신변에 그 위치에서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릴 수도 있는, 심지어 잘못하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마다하지 아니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 그 여인들과 그 아리마대 사람 요셉, 니고데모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부활의 영광을 누가 먼저 경험하는 겁니까? 누가 기쁨과 감사로 그 시간을 경험하냐 말이에요. 여러분, 새벽을 깨어본 분이, 이 풍덩 눈이 온 그 길을 걸어본 여러분들이 그 느낌을 경험하는 거지, 늦게 일어나서 경비원들이 다 치워놓은 그 길을 걸어보는 분들은 뽀독뽀독 뽀독뽀독 이 소리를요 <laughs> 잘 못 들어보는 거예요. 느낌 다를 겁니다, 아마. 언제 말씀드렸죠? 예전에 있던 교회에서 행사들을 몇 가지 했었는데, 뭐 전교인 체육대회라든가 전교인 수련회, 안성 사랑의 교회 수양관에서 뭐 1박 2일 정도 전교인이 다 모여서, 얼마나 일이 많아요. 수백 명이 모여가지고 먹고 자고 프로그램하고 뭐 이런 거니까 교역자들이 준비할 일들이 많아요. 체육대회를 한번 하더라도 뭐 규모가 크니까 쉽지가 않아요. 뭐 크던 작던 양 차이지 준비해야 되는 것은 거의 비슷해요. 근데 제가 그 사역들을 감당해 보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coughs> 교역자가 많아요. 부목사님들이, 뭐 전도사님들도 계시고. 근데 좀 소극적으로 참여하는 분들이 계세요. 뭐 분명 맡은 게 역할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느낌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초기 계획부터 교역자가 먼저 계획을 세우고, 또 장로님들, 안수집사님, 권사님들, 중직자들이 모여서 또 맡은 분야별로 뭐 분과위원회 해가지고 뭐 쫙 위원회별로 준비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럼 이제 그것들을 또 뭐 남녀전도회 회장이라든가 구역장님들하고 또 모여서 또 점검하고 몇 번의 회의를 하죠. 체킹하고. 근데 재미난 것은 어느 교역자가 당시 되게 소극적이고 힘들다는 거죠. 아, 그거 뭐 좀 탐탁치 않게 생각하는 건지, 그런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그 행사를 잘 치릅니다. 뭐 체육대회를 했던, 뭐 전교인 수련회를 했던 행사를 잘 마무리해요. 그리고 기념사진을 찍죠. 그리고 기념사진을 찍고 악수를 하고 수고했다고 그런 이야기들을 나눕니다. 그리고 큰 행사 같은 경우에는 행사를 다 치르고 나면 식사 자리를 좀 마련해요. 그래서 격려도 하고 뭐 그러한 시간들이 있습니다. 근데 재미난 건요, 소극적으로 참여했던 교역자, 그 부목사님, 당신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되게 미안하다고, 미안했다고. 그리고 그 축하의 자리, 기념의 자리 되게 불편했다고. 여러분 똑같습니다. 영광의 자리에는 그 전에 무슨 자리가 있는 거죠? 고난의 자리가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 마리아, 수산나, 살로메, 많은 여인들이 예수님을 섬기는 거 쉽지 않습니다. 심지어 십자가지로 예루살렘까지 오는 그 먼 길을 따라오는 거, 더군다나 예수님과 함께한 사람들을 발굴해가지고 같이 고문을 하든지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 곁을 지킨다는 거, 그거는 어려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는 그 영광의 시간을 함께 했던 사람들은 제자들이 아니죠. 십자가를, 그 두려움을, 그 어려움을 감당하겠다고 결심했던 여인들이었던 것을 기억하게 된다는 거죠. 성경에 많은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잖아요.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로마서 8장 17절 18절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두 번째는요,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에 가기 위해서 향품, 그러니까 장사 지내고 나면 시체 썩은 내들이 나잖아요. 그래서 시신의 부패한 그 냄새를 중화시키기 위해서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 무덤을 가고 있는 거죠. 근데 가면서 뭐해요? 걱정해요. 무슨 걱정하죠? 그렇죠. 무덤이 큰 돌로 막혀 있으니까 그 돌을 어떻게 치우겠냐 이 말이죠. 여인들의 힘으로 장정들 몇 명이 그 돌을 막는 건데 뭐 장치가 있겠죠. 걱정하죠. 여러분, 십자가 길을 가는 것이 걱정 없이 갈 수 있습니까? 사람이? 걱정 없이 갈 수 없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문 딱 열고 눈을 조금 치웠잖아요. 많이는 못 치웠지만 조금 교회 앞에 하고 저기 내리막 있는 좁은 길은 그냥 외길이지만 조금 치워놨는데요. 그 치우면서 아유, 오늘 성도님들 오시겠나. 한편으로는 그랬더니요, 저희 교회 새벽 예배 요새 좀 나오시잖아요. 등록하신 분들만 나오셨네. 타 교회 장로님도 오시고, 그죠? 사모님도 오시고 권사님도 오시고 뭐 성도님도 오시고 몇 분도 오시는데 어쨌든 말이에요. 오시겠나 걱정이 되더라고요. 한편으로는 아유 미끄러지시면 안 되는데 염려도 되고 말이죠. 우리가 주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데 인간적으로 염려 없이 걱정 없이 두려움 없이 갈 수 있나? 이 세상 사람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그건 당연히 드는 겁니다. 그 부목사님이 왜 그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 안 했겠어요? 그럼요. 장로님, 권사님, 구역장, 남녀전도회 회장들 만나서 설명하고 설득하고 준비하고 계획하고 하게 하는 게 여러분 쉽습니까? 그냥 하기 싫은 거죠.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일이 있을 때 그런 부정적인 마음과 생각은 사람이라면 그냥 드는 겁니다. 근데 말씀이 어떻게 돼 있어요? 본인들이 그 돌 치우지 않아도 됩니다. 벌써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을 위해서면 천사를 보내서도 그 돌 치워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의 성도는 그런 거 경험하는 사람들입니다. 염려와 걱정이 없는 사람은 아니고 염려와 걱정을 할 수도 있지만 기도를 통해서 조금 이따가 말씀 나누겠지만 말씀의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가는 사람들이 성도인 것이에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경험할 수 없었던 그런 일들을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통해서 그 길을 열어주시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죠. 끊임없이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광야 출애굽 이후에 40년 가는데 먹을 것도 없을 것 같고 물도 없을 것 같고 전쟁에 이길 수도 없을 것 같고 한두 가지 걱정이 아니잖아요. 근데 결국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렇죠. 주님이 그것들을 다 해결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아예 그냥 결단하십시오. 뭘 결단하셔야 돼요? 고난이 없기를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여러분. 그건 영락없이 시험당합니다. 내 인생에 고난이 없기를, 여러분 고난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인생길에. 고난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피할 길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쉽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돌덩이는 필요하면 하나님이, 그렇죠, 옮겨주셔요. 우리가 결단만 하면 가는 거죠. 자, 갔더니 흰옷 입은 한 청년, 복음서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천사죠. 천사들이 내려와서, 그렇죠, 돌덩이를 옮겨놓고 그 안에 예수님은 벌써 부활하시고 안 계시죠. 6절, 놀라지 말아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누가복음 24장 5절, 참 좋아하는 구절인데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 아멘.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 7절이 그 말씀이죠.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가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할렐루야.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바울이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에 압송당하고 배를 타고 가다가 유라굴로 광풍을 만납니다. 파선하기 직전입니다. 14일 열흘이 넘도록 깜깜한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어디로 배가 가는지도 모르고 떠갑니다. 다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바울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27장 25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여러분, 우리가 뭐 갖고 세상 살아가는 겁니까?
하나님이 나 사랑하신다. 날 지키신다. 나를 인도하신다. 고난이 와도 난 감당하겠다. 보장된 승리를 우리는, 그렇죠, 하나님께 받은 사람들이다 확신하고 고난을 감당하겠다고 아예 그냥 마음 먹으시고 그리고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이 알아서 돌덩이도 치워주시고 당신이 계획한 대로 그 목표 지점까지 우리를 갈릴리까지, 그리고 갈릴리에서 사명받고 성령받고 세계 열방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어제 말씀 나눈 것처럼 주님 만나는 그 시간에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몸이 완전한 예수님의 모습으로 변화되어 영원한 시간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할렐루야. 믿음의 사람은 그래서 세상에 감당할 수 없어요. 고난이 감당할 수 없어요. 왜? 여러분 묵상 에세이 보셨잖아요. 순교가 상이고, 그죠? 순교가 영광이고, 저 하나님 나라에서 순교가 가장 큰 상급이다 라고 하는 확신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있기 때문에 로마에서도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감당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순교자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렇죠, 그리스도인들은 더 헌신하려고 하다 보니까 막을 수 없다고 두 손을 들게 되어지는 것이죠. 한 절 묵상 잠깐 나누고 마칠게요. 큐티 뒤에 보시면 한 절 묵상이 있는데 이런 말씀이 있어요. 슬픔과 절망에 사로잡히면 약속의 말씀이 기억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슬픔에 짓눌린 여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고 무덤에 돌을 치워 놓으셨습니다. 슬픔과 절망, 의심과 염려로 주님 말씀이 기억나지 않아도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무덤에 돌을 치우신 주님은 우리의 삶에 어떤 무거운 짐도 치우고 해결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아멘. 슬픔과 절망에 사로잡히면 뭐를 기억 못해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승부처예요. 그때가 승부처라고요. 그때 기도하시고, 그렇죠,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의 예비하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은 말씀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죠.
제가 오늘 예배를 준비하고 기도하는데 그런 묵상을 주세요. 제가 목회를 거의 다 하고 삶을 다 살고 마지막 시간, 하나님이 어떤 모습으로 그 마지막 시간을 보낼지 모르지만 병에 들지 아니면 뭐 평범하게 마지막 시간을 보낼지 모르지만 그 마지막 시간에 내가 진짜 부여잡을 수 있는 게 뭘까? 그 마지막 시간에 내가 붙잡을 수 있는 게 뭘까? 여러분, 그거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입니다. 천국에 대한 완전함에 대한 말씀이지 다른 거 아무것도 잡을 거 없습니다. 오직 말씀 붙잡고 가는 겁니다. 그 마지막 시간을. 그렇다면 지금도 다른 것 아니라 상황이나 현실 때문에 슬퍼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매몰되지 마시고 인생 그런 거라고 <laughs> 확신하시고 할렐루야. 오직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